안녕하세요, 송아재입니다. 오늘은 카드고릴라에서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체크카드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사실 이 체크카드는 분석을 했을 때 왜 일 위를 하지? 라고 의문이 드는 그런 카드였습니다. 그래서 소개를 안 드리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일 위를 하는 데는 이유가 있을 거라 생각을 했고, 오늘은 나름대로 그 이유를 분석해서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따라서 카드를 소개하고 나서는 기타 다른 체크카드도 살짝 소개를 해드릴 거라서 체크카드 발급을 고민하고 계신 분이라고 하면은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카드 엔유 오아책 카드입니다. 삼십만 인플루언서를 보유하고 있는 다이노탱으로 디자인되어 있는 카드라고 보시면 돼요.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부담없이 발급을 할 수 있도록 연회비가 없습니다. 마스터카드 같은 경우도 연회비가 없기 때문에 연회비가 없는데 해외 결제까지 가능하고요. 이 카드의 특징은 쇼핑 카테고리에서 오 퍼센트 캐시백, 이츠 카테고리에서 오 퍼센트 캐시백, 플레이 카테고리에서 오 퍼센트 캐시백, 라이프 카테고리에서 오 퍼센트 캐시백을 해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오 퍼센트 할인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의 소비 패턴이 뉴 오아체크랑 맞다고 하면은 피킹률을 상당히 높게 가져갈 수 있는 게 이 카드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카드의 또 다른 특징은 전월 실적에 따른 할인 한도가 통합으로 가져가고 있는 게 아니라 각 카테고리별로 나누어서 제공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전월 실적 이십만 원 이상 사용하실 경우에는 쇼핑 카테고리에서 최대 이천 원, 이츠 카테고리 최대 이천 원, 플레이 카테고리 최대 삼천 원, 라이프 카테고리에서 최대 삼천 원을 가져갈 수 있어서 총 만 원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통합 할인 한도 만 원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지만 각 카테고리별로 쪼개서 할인 한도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단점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각 카테고리별로 혜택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면은 쇼핑 분야 같은 경우에는 오 퍼센트 캐시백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 온라인 쇼핑에서는 쿠팡, 무신사, 지그재그, 그리고 간편결제에서는 네이버페이, 우리페이, 그리고 안경점 업종에서 오 퍼센트 할인을 제공하고 있는데 보시면 매출건당 최대 천 원까지만 캐시백을 제공하고 있어요. 할인을 받기 위한 최소 결제 금액이 없다는 건 장점으로 볼 수가 있겠지만 큰 금액을 결제를 할 경우에는 캐시백을 최대한 가져갈 수 없다는 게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고, 최대 천 원 캐시백이라는 거는 이만 원 결제분까지만 캐시백을 가져갈 수 있다는 점을 좀 고민하셔야 될 것 같고요. 최근에 네이버페이 같은 경우에는 오프라인 가맹점에서도 결제가 가능하게 바뀌었지만 온라인 업종에서만 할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온라인 쇼핑할 때만 할인을 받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간편결제를 결제를 하시다 보면은 네이버페이 간편결제로 가맹점 찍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매출이 중복되는 경우에는 간편결제 서비스로 캐시백이 적용된다는 거 요즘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이버페이로 결제하실 경우에는 네이버페이 포인트를 보유하고 계신다고 하면은 네이버페이 포인트로 포인트 결제를 하고 나머지 부분만 이만 원으로 결제할 수 있기 때문에 이만 원씩 딱딱 채워서 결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잇 같은 경우에는 커피는 스타벅스 사이렌 오더만, 스타벅스 사이렌 오더 같은 경우에는 스타벅스 카드 구매 및 충전, 그리고 백화점 대형 할인 매장에서는 캐시백이 제외가 되고 있고요. 네이버페이나 우리페이로 승인된 매출은 역시나 캐시백이 제외가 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배달 주문 같은 경우에는 배달의 민족, 쿠팡이츠, 비마트, 마켓컬리, 컬리패스에서만 역시나 매출건당 최대 천 원까지 캐시백을 제공하고 있어요. 배달 주문에서 마켓컬리는 멤버십 자동 납부 결제건에 한해서만 캐시백을 제공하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플레이 오 퍼센트 캐시백은 넷플릭스 멜론에서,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광고형 스탠다드는 할인에서 제외가 되고 있어요. 최소한 베이직을 구독을 하셔야지만 할인을 제공받을 수 있다는 게 좀 단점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멜론 같은 경우도 정기 결제를 신청한 경우에만 혜택을 제공하고 있고, 일회성 일반 구매 결제건은 캐시백에서 제외가 된다. 그래서 정기 결제건에서만 넷플릭스는 베이직 이상에서 할인을 받을 수 있다. 요 점은 좀 주의하셔서 혜택 챙겨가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인터파크 티켓, 예스이십사 티켓, 티켓링크, 멜론 티켓에서 역시나 매출건당 최대 천 원까지만 캐시백을 제공하고 있고요. 오늘 하루 라이프도 오 퍼센트 캐시백을 제공하고 있는데, 대중교통, 시내버스, 지하철, 후불교통 이용 금액에서 최대 천 원까지 캐시백을 제공하고 있어요. 그런데 후불 결제 같은 경우에는 대중교통을 이용한 금액을 몰아서 결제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큰 금액이 결제가 될 텐데 최대 천 원 캐시백이라는 부분이 걸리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이 카드로 가져가시는 건 좀 효율이 떨어지지 않을까 하고 있고요. 고속버스라든지 시외버스, 공항버스, 공항철도는 캐시백에서 제외되고 있다. 그리고 이동통신도 매출건당 천 원까지 캐시백을 제공하고 있는데, 이동통신이 의외로 혜자라고 생각이 되는 게 에스케이, 케이티, 엘지 유플러스뿐만 아니라 알뜰폰인 헬로모바일, 케이티엠 모바일, 유플러스 모바일에서도 할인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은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고 있고요. 해외 같은 경우에는 해외 온 오프라인 가맹점에서 매출건당 천 원까지 제공을 하고 있어요. 당연히 마스터 브랜드만 제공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이 카드가 해외 결제 시 해외 결제 수수료가 상당히 높게 나옵니다. 바가지를 씌우기 딱 좋은 수수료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요 설명하고 다시 설명을 드리고요. 어학시험 부분에서도 토익, 오픽, 에이치에스케이, 텝스, 토플에서도 건당 최대 천 원까지 캐시백을 제공하고 있다. 해외와 어학시험이 매출이 중복되는 경우에는 어학시험 서비스로 캐시백을 적용되고 있고, 네이버페이라든지 우리페이로 결제하시면 네이버페이, 우리페이 카테고리로 캐시백을 받을 수 있으니까 요 점은 좀 주의하셔서 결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카드로 해외 결제를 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해외 결제를 하시면은 수수료가 세 개가 붙게 됩니다. 전신환 매도율, 국제 브랜드 수수료, 해외 서비스 수수료 요 세 개가 붙어요. 전신환 매도율은 환전 수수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우리가 네이버를 통해서 환율을 검색하시면은 은행에서 나온 매매 기준율입니다. 매매 기준율은 실제로 우리가 거래할 때 쓰는 환율이 아니에요. 우리가 거래를 할 때 쓰는 환율은 여기 현차를 살 때, 현차를 팔 때는 저희가 은행에서 달러 환전할 때 쓰는 환율이고요. 송금 보낼 때, 송금 받을 때는 송금 보내거나 받을 때 쓰는 환율인데, 달러를 결제할 경우에 쓰는 환율은 여기 송금 보낼 때 환율입니다. 보시면 매매 기준율에 비해서 송금 보낼 때가 살짝 올라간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게 대략 한 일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따라서 전신환 매도율은 대략 환전 수수료 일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국제 브랜드 수수료는 마스터 브랜드 일 퍼센트, 그리고 해외 서비스 수수료는 우리은행에서 부과하는 수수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보통 신용카드는 영 점 이오 퍼센트인데 체크카드는 일괄적으로 영 점 오 달러 거의 칠백 원 돈을 일괄 부과를 하고 있어요. 신용카드 결제 시에 해외 서비스 수수료가 칠백 원이 나오려고 하면은 대략 한 삼만 원 정도를 결제해야지만 나올 수 있는 수수료예요. 그런데 이 카드가 천 원까지만 캐시백을 해주고 있죠. 따라서 이만 원 결제까지만 캐시백을 해주는데 이만 원 결제를 하시게 되면 당연히 신용카드보다 손해가 날 수밖에 없다. 요거를 알고 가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캐시백 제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캐시백 적립되는 부분이 한정이 돼 있는데 네이버페이라든지 우리페이로 온라인에서 결제할 경우에는 아파트 관리비라든지 상품권 기프트카드 같은 것도 결제가 가능할 텐데 이런 부분은 당연히 적립이 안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제가 이 카드를 실제로 사용한다 가정했을 때 피킹률이 얼마가 나올지 한번 가상으로 계산을 좀 해볼게요. 쇼핑 네이버페이를 이용하면은 온라인에서 사만 원 딱 맞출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네이버 포인트 충전해놓은 금액을 가지고 사만 원 이상의 금액에 대해서는 절삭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사만 원 풀로 가져가서 이천 원 캐시백 받으면 오 퍼센트, 그리고 커피는 제가 스타벅스에서 화이트 초콜릿 모카 벤티를 많이 먹거든요. 벤티 두 잔 먹으면은 만 삼천육백 원에서 육백팔십 원 캐시백, 짜장면 일 인 세트 배달을 시켰어요. 사천 원에서 칠백 원 캐시백, 오티티 같은 경우에는 넷플릭스 구천오백 원 결제해서 사백칠십오 원 오 퍼센트 캐시백을 받을 수가 있고요. 자, 여기까지는 피킹률 오 퍼센트 풀로 가져갈 수가 있는데 라이프 부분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중교통은 좀 아닌 것 같고요. 알뜰폰 결제 그리고 어학시험 결제를 하실 경우에는 알뜰폰 삼만 삼천 원짜리 요금제 결제를 한다고 하면은 천 원 캐시백을 받아서 삼 점 영삼 퍼센트, 그리고 토익 한 번 응시를 하면 사만 팔천 원이죠. 천 원 할인 받아서 이 점 영팔 퍼센트 할인을 받아요. 그러면은 요 모두 사용한 금액이 이십만 원이 안 되니까 딱 사만 오천구백 원 플러스를 채워가지고 이십만 원 실적을 만들었다고 할게요. 그러면은 총 오천팔백오십오 원 캐시백을 받고요. 실질적인 피킹률은 이 점 구삼 퍼센트를 보여주는 게 있습니다. 이 점 구삼 퍼센트 피킹률은 뭐 나쁘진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나쁘진 않는데 문제는 오티티 넷플릭스에서 누가 베이직으로 구천오백 원이나 주고 보는지, 어학시험 같은 경우도 뭐 매달 보는 거 아니죠. 매달 보지 않는다고 가정하면 오천팔백오십오 원이 아니라 사천삼백팔십 원이에요. 그럴 경우에는 이 점 일구 퍼센트 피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퍼센트 캐시백을 해주는 체크카드는 어차피 이십만 원 쓰면은 이천 원밖에 캐시백이 안 됩니다. 이 카드는 쇼핑 간편 결제 부분만 이용하더라도 이천 원 캐시백을 받을 수 있지만 그래도 이게 일 위 할 정도의 혜택은 아니에요. 그러면 이 카드가 전월 실적 채우는 거를 내가 실제로 쓰지 않고 상품권으로 채울 수 있느냐? 이 카드의 전월 실적 산정 방법을 보면은 전월 실적 제외되는 대상이 아파트 관리비, 그리고 국세지방세, 공공요금, 상품권 기프트카드는 전월 실적에서 제외가 되고 있고요. 또한 해외 가맹점 이용 금액은 전월 실적에 포함도 안 돼요. 따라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해외 결제를 하시면은 전월 실적에도 포함이 안 되고 수수료도 높기 때문에 이 카드로는 절대 해외 결제를 하시면 안 된다는 거. 그리고 공공요금에서는 전기요금, 우편요금, 도시가스요금 등 공공요금은 모두 전월 실적이 포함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카드는 아까 사용한 금액 그대로 전월 실적을 추가적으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전월 실적 채우기가 매우 어려운 카드입니다. 그런데 이 카드가 일 위 한 이유는 혜택과는 전혀 다른 부분이에요. 바로 디자인입니다. 바로 다이노텐과 연계한 디자인에서 많은 여성분들의 인기를 얻고 있고요. 연회비가 없다 보니까 이런 깜찍한 캐릭터를 필두로 이 카드가 발급 일 위를 할 수 있었던 거예요. 따라서 이 카드를 고민하신 분들이라고 했을 때 혜택을 염두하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다른 카드를 고민하시는 게 좀 더 매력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일단 페이코 카드를 추천을 드려요. 페이코 같은 경우는 월별로 가맹점별로 십 퍼센트씩 할인을 제공하고 있는데 전월 실적이 없기 때문에 그냥 한 번씩 편의점 갈 때 이용하시면 좋아서 하나 보유하고 있으면 좋고요. 또 다른 카드는 바로 새마을금고에서 나온 더 나은 체크카드예요. 이 카드는 워낙 유명해서 카드에 관심을 가지신 분이라고 하면은 하나쯤 보유하고 있을 카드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영역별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는데 전월 실적 삼십만 원을 상품권으로 채울 수가 있습니다. 내일이나 모레쯤 영상으로 추가적으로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 보시고 이 카드를 발급하시는 걸 고민하셨으면 좋겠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아차 카드는 디자인으로 인기를 끈 카드다. 예뻐서 발급하는 카드다. 그렇지만 뭐 이 퍼센트 정도 혜택도 나쁘진 않기 때문에 본인의 소비 패턴과 일치를 한다면 그 카드를 발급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뉴 우아책 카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이 카드가 일 위여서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뭐 카드 혜택을 노리시는 분이라고 하면은 다음에 올릴 새마을금고 더 나은 체크카드 영상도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